자연이 만들어낸 특별한 모습들이 파노라마처럼 이어지는 제주의 남쪽, 강과 바다가 만나 하나가 되는 곳, 쇠소깍에 왔다. 이국적인 검은 모래 해변을 걷다 보면 제주의 산과 바다가 만나는 비경, 쇠소깍을 만날 수 있다. 저 쇠소깍에서 이렇게 카약 같은 것들도 많이 하고 앞에서 이제 서핑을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거든요. 그 민물, 그 계곡물이 흘러서 바다랑 만나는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민물이 바다로 흘러내려가는 곳이 제주도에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명소로 꼽히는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라산을 타고 내려온 계곡물이 모인 효돈천과 제주 남쪽 바다가 만나는 쇠소깍은 오랜 시간에 걸쳐 자연이 만들어낸 절경이다. 저쪽에서 시작해서 배를 타고 지금 저쪽 끝 절벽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따가 타시다 보면은 물 밑에 물고기들도 볼 수 있고요. 물이 보시는 것처럼 되게 맑아요. 저희는 저 큰 배는 아니고 실제로 작은 배를 타시게 돼도 괜찮으시겠어요?
네, 저는 괜찮습니다.
가시죠. 꽤 힘든데요? 바람 부니까 바람 탄다. 쇠는 소, 소는 웅덩이, 깍은 끝을 뜻하며 소가 누워있는 형태를 닮은 지형의 특색을 따라 지어진 재미난 이름이다. 카약, 테우를 타며 쇠소깍의 안을 들여보다 보면 하늘이 비춰지는 맑은 물속과 세월이 만들어낸 풍경에 경이로움을 느끼게 된다. 여기도 보면은 되게 오래됐죠, 저기. 오랜 세월을 자리 잡아온 자연 경관을 해치지 않으면서 카약이나 테우 체험처럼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감상할 수 있도록 하는 쇠소깍의 이런 모습들이 진정한 의미의 관광이라는 생각이 든다.
테우에 타서 쇠소깍에 대한 설명과 함께 감상하는 것도 좋지만 직접 노를 저으며 여유롭게 감상하다 보면 오랜 시간 자리를 지켜온 자연의 흔적들이 더 가깝게 느껴진다. 물가를 가로지르는 체험이 끝나고 바다와 산이 만들어낸 아름다움의 여운이 남아 아쉬움을 달래려 근처의 산책로를 걸어본다. 바다와 바로 맞닿아 있어 더 시원한 나무 그늘이 기나긴 산책로의 주변을 장식하며 울창하게 드리워져 있다. 물 위에서 볼 때는 닿을 것 같이 가까웠던 풍경과는 또 다른 매력으로 볼 수 있는 산책로를 거닐다 보면 경이로운 제주의 자연에 녹아들게 된다.